그리고 제가 그 어렸을 때 음, 태고종 스님이 이제 알려주신 이게 범종 치는 거 뭐 옛날 기억을 삼아서 한번 제가 왔으니까 또 이렇게 경 한번 이렇게 범종 한번 또 쳐볼게요. 이게 범종도 좋은 게 있는데 이것도 맞추려면 돈이 엄청 들어갈 거예요. 제가 이 도량을 위해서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. 종소리가 엄청 좋네요. 이 옛날부터 스님들은 이 범종에 어, 축생 동물 다 이렇게 하루 살다가는 축생물도 그렇고 모든 축생물이 이 경물 이 종을 소리를 듣고 다 해탈을 해서 인간으로 환생도 하고 그런다네요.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이 범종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. 그래서 오늘 제자가 왔으니까 한번 이 도량이 이렇게 한번 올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부족하지만 옛날에 기억을 삼아서. 그래서 이 범종도 굉장히 비싼 거네요. 제가 쳐보니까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단청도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간 곳이에요. 오래된 전통적인 사찰이라고 보면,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자그마한 암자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관세음보살님, 뭐 지장보살님, 뭐 해수관음보살님, 저쪽에는 이제 신중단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절에 다 이렇게 작은 암자지만 다 갖춰졌습니다. 그러니까 어 이렇게 절에 암자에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음 또 절이 아닌 또 제가 보기에는 이 무속인들이 오셔서 여기서 굿당을 해도 되고요. 기도터를 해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예, 법당에는 이렇게 또 이런 이런 풍경, 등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뭐 스님이 스님이 뭐 이렇게 사시는 뭐 그런 공간이네요. 지금 여기가 이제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엉망인데, 아이고 여기 들어가서도 여기가 엄청 넓으네요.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엄청 넓어요, 이 공간이. 어, 이게 평수가 백사십삼 평이래죠. 근데 저쪽 바, 저기 마당 있는 쪽에는 삼십여 평의 빈 공터도 있는데 거기는 뭐 여기서 농사지어서 드시면 되고, 이런 데는 또 창고고 요소 요소 쓸 데가 많네요. 어, 이렇게 엄청 넓어요. 어우, 뭐 저쪽에 그 구석에도 또 있고요. 창고가 저쪽도 기도터로 하시면 저기도 방을 만들어도 되고 좋습니다. 여기 또 이제 주방이고요. 음, 이게 백사십여 평인데 쓸모가 있어요. 구석구석. 그러니까 혹시라도 음, 이렇게 절에 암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요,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. 주시면 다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방이고요. 기도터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절터가 아니래도 요소 요소 쓸 데가 많아요. 여기는 뭐 이제 어, 주차를 또 해도 되고 이렇게 막 조경도 잘 가꿔져 있고요. 여러 가지로 쓸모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왕산한테 전화 주세요. 전화 주시면 또 이렇게 연결해 드릴게요. 좋아요. 이렇게 넓고.